감사합니다. 동기참예 제팔 일째 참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아침 저녁의 구창은 집안의 기원이라네. 아무리 바빠도 이것은 잊지 마라. 아침 저녁에 구창은 집안의 기원이라네. 아무리 바빠도 이것은 잊지 마라. 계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아침 저녁의 구창은 우리들 본문불립종 신자 수행의 핵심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침 저녁에 근행을, 구창을 게으름 피워서는 안 된다 하고 하신 교가입니다. 아침 저녁의 구창은 집안의 기원이라네. 아무리 바빠도 이것은 잊지 마라. 오늘 동기참예 제팔 일째 법문의 주제는 아침 저녁에 구창을 잊지 말자입니다. 구창, 본문불립종의 신자는 본인 댁에 본존님을 모시고 아침 저녁으로 구창을 하세요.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구창, 아, 그런 날은 조금이라도 구창을 해야 된다. 아, 빠뜨려서는 안 된다. 라고 어, 아침 저녁에 구창은 나와 내 가족의 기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오늘 아침 에, 일어나서 부처님 앞에 급사시봉하고 구창 올리면서 우리 가족 모두 오늘 하루 무사히 봉공 잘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원을 하고, 아, 저녁에는 무사히 다 잘 돌아와서 오늘 하루 무사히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감사의 구창을 잊지 않는 것. 무엇이든지 습관이 되는 것이니까 매일매일 하다 보면 매일매일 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안 하면 뭔가 부처님께 죄송하고 찜찜하고 마음이 편하지 않고 이렇게 되고, 오늘 피곤해서 오늘은 하루 쉬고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 돼서는 아, 오늘 또 너무 피곤하니까 또 내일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루다가 하루 안 하고 이틀 안 하고 어, 점점 안 하게 되면 안 하는 것도 습관이 되어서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면 이것은 점점 우리 집안의 부처님의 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부처님의 힘이 점점 약해져서 지켜주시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신자는 잘 알아야 합니다. 아, 고조 일련대사는 수호의 선신은 법미를 드시지 못하셔서 위강을 잃어 이익을 끊고 이 나라를 버리고 다른 나라로 가시도다. 악귀가 들어오도다 하고 하셨습니다. 일련성인은 왜 불법을 믿는, 불교를 믿는 나라가 이렇게 백성들이 살기가 힘든가? 아, 천재지변, 아, 지진, 아, 이러한 것이 끊이지 않고 또 서로 같은 국민들끼리 내란이 일어나서 싸우고, 어, 그래서 백성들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다. 왜 불법을 믿는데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그 원인을 규명하셔서 올바른 불법, 법화경의 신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라고 그 원인을 올바른 법화경의 신행을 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하시고 또 나라의 권력자에게도 그렇게 절복을 하셨습니다. 오늘의 이 묘판의 말씀은 수호의 선신은 법미를 드시지 못하셔서 위강을 잃어버리고 이익을 끊는다. 법화경의 행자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제천선신 모든 이 좋은 신들, 법화경에는 그러한 경문이 설해짐. 이 법화경의 법이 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모든 중생을 다 구하는 법이기 때문에 이 법을 믿는 사람을 반드시 우리들이 지키겠습니다 하고 부처님 앞에 많은 그 신들이 맹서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 법화경의 행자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수호의 제천선신, 법미를 드시지 못하셔서 위강을 잃어버리고, 위강이라는 것은 행자를 지켜주시는 그 힘을 위광이라고 하는데, 법미를 드신다는 제목구창의 음성을 법미라고 합니다. 마치 이 신들은 우리가 식사를 하듯이 제목구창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힘을, 신으로서의 힘, 신력을 키우셔서 우리의 중생을 지켜주시는 것이다. 위강을 잃어버리고 우리 이 행자에게 이익을 주시지 못한다. 끝내는 이 나라를 버리고 다른 나라로 가신다. 그러면 그곳에 악귀가 들어온다. 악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눈에 보이는 악마, 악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그 일어나는 일들, 안 좋은 일들, 전쟁이 일어나고 어, 어, 쳐들어오고 내란이 일어나고 어, 천재지변, 삼재칠난이 일어나는 것, 이러한 난을 일어나는 것 다 어, 올바른 신행을 하지 않고 구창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번에 네팔에 연수 갔을 때 이 네팔은 룸비니라고 해서 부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네팔에 있는 것이죠. 부처님의 고향인데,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은 네팔에서 태어나시고 인도에서 활약을 하셨는데, 네팔은 굉장히 가난한 나라입니다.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인도도 그렇고요. 뭐 길거리에서 어, 뭐 룸비니 그 가는 길에도 어, 구걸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 그래서 어, 막 지진이 일어났는지 에, 몇 년이 됐는데도 아직 복구도 안 하고, 어, 정치도 경제도 굉장히 에, 취약한 어, 그러한 나라인데, 그래서 같이 가신 분들 중에 아무리 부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라 하더라도, 부처님께서 활동하신 나라 인도 네팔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법화경을 믿지 않고 법화경의 제목을 부르지 않으면 그 나라를 지켜주시는 신들이 다 떠나버리셔서 이렇게 유적지만 남아있고 국민들은, 백성들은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인도도 네팔도 힌두교, 힌두교라고 하는 것은 인도교라고 하는 것이죠. 아, 힌두교는 뭐 여러 그 신들을, 많은 신들을 모시는 종교인데요. 그, 그러한 힌두교 믿는 사람들이 거의 다 하고, 불교를 믿는 사람은 아주 조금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불교를 믿지 않으니까, 아, 또 믿는다 하더라도 올바른 불법을 믿지 않으면 그 불법을 지키는, 행자를 지키는 그 신들이 지켜주시지 않아서 점점 어려워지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 집안에, 우리 집에 놓고 보면 아침 저녁에 구창이 올라가지 않으면 점점 줄어들어서 뭐 며칠 안 해도 아무렇지도 않으면 그것은 우리 집을 지켜주시는, 내 가족을 지켜주시는 그 신들, 부처님, 모든 부처님, 제천선신 다 그 힘을 잃어서 점점 위광을 잃고 어, 이 집을 떠나가게 되면 집안에 악귀, 악마가 충만하게 된다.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트러블, 뭐 몸에 병이 든다든가 또는 경제적인 손실을 입는다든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까 부디 아무리 바빠도 아침 저녁에 구창 이것만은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의 교가입니다. 오늘 법문은 신행 체험담이 있어서 어, 이 대째 신자를 하고 이분의 부모님이 신심을 하시고 법등상속으로 이분이 신심을 하시는 어, 구십 살 되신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어, 자택 자기 집 부처님 앞에 에, 공수 올리고 청소하고 급사시공하고 구창을 하신 후에 절에 참예를 하심. 아직 구십 세의 고령에도 어, 절의 본공, 참예, 조행 이런 본공 아주 어, 열심히 하시는 신자이십니다. 어느 해 유월에 이분은 등에 꼼짝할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이 몰려서 응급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한 결과 척추 압박 골절로 진단을 받고 바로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적어도 일주일은 입원해서 안정을 취하라는 것이었는데 또 연령적으로 연세가 많으셔서 최악의 경우 일어나실 수 없습니다. 아, 아무리 잘 돼도 휠체어 생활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절에 참여할 수 없으니까 가족들에게 내가 입원 중에, 입원하고 있는 동안에 집에 있는 나의 회중본존님, 이른바 몸뿔이라고 하죠. 이 몸뿔을 모셔다 주면 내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병실에서 구창을 할 것이니 이 몸뿔을 모셔다 주세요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가족들은 이번에 있는 동안만이라도 좀 편히 쉬면 좋았을 텐데, 좋을 텐데 하고 어, 생각을 했지만 가족들에게도 내가 어, 누워서도 구창을 할 수 있으니까 아, 당신들도 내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부처님께 같이 기원해 주세요라고 어, 부탁을 하였습니다. 매일 병실에서 아침 저녁에 아침 저녁으로 구창에 힘쓰고 계셨습니다. 그 결과 어, 못 일어난다는 또는 휠체어를 타야 된다는 이러한 아, 말씀과는 상반되게 무사히 퇴원을 해서 구십 세가 된 현재도 자신의 발로 걸어서 절참예를 하고 또 봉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라고 매일 아침 저녁 구창의 중요성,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 근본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분은 잘 아시고 매일 실천하시는 신자. 아, 개도성인 지남의 말씀에 나무묘호랭개교라고 부르는 곳에는 제천선신이 반드시 오신다. 법미가 없는 곳에는 악귀가 찾아오는 것이기에 방법 없이 수지하는 사람, 감사함을 잊지 않는 사람은 제불제천도 잊지 않고 지켜주심으로 신자가 제목을 잊으면 부처님도 신자를 잊으신다 라고 하셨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음, 고조일련대보살님의 말씀과 거의 비슷합니다만 나무묘호랭개교라고 부르는 곳, 그 집에는 반드시 제천선신, 행자를 지켜주시는 선신들께서 오셔서 지켜주십니다. 아, 법미가 없는 곳에, 구창이 올라가지 않는 곳에는 악귀가 찾아오는 것이기에 방법 없이 가르침대로 수지하는 사람, 아, 감사함을 잊지 않는 사람은 부처님도 잊지 않으시고 지켜주시는데 신자가 어, 제목을 잊어버리면 부처님도 신자를 잊어버리신다. 그럼 내가 얼마만큼 부처님 생각하느냐, 그것은 얼마나 구창을 하고 있느냐, 그만큼 부처님도 거기에 비례해서 지켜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저녁에 구창, 신자의 기본, 근본이 되는 수행이니까 모든 신자가 이것을 잘 실천해가는 것이 중요하다 가르쳐주시는 교가입니다. 교가의 아침 저녁에 구창은 집안의 기원이라네. 아무리 바빠도 이것은 잊지 마라. 본문 팔품소현상행소전모인하하 나음요호랭개교 나음요호랭개교 나음요호랭개.